뭐야?
어디?
호박 안 하루에.
어, 호박 안 먹어? 어, 호박죽 맛있는데? 안 맛있어?
아니요. 충우가,
응.
충우가 이거 호박 한 번 내려왔어요.
정말 호박 안 먹을래 했어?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음.
호박 안 먹어요.
좀 달콤하고 맛있는데?
얘가 안에 들어있어서 못 먹겠어요.
아, 안에 뭐가 이렇게 호박이 씹혀서 못 먹겠어?
음,
좀 달콤하지 않아? 먹어볼래? 이제 아가만큼만 줘? 어때?
이거 진짜.
맛있어?
음, 한번 더.
또 줘? 한 번 더! 한 번 더!
합니다. 다음, 다음.
또 달콤하지?
<coughs> 이렇게요.
달콤해. 또 같이 갔었잖아. 그래가지고 거기서 승우가 봄이 치료받을 때 잘 기다려줬잖아.
음. <laughs>
이렇게 해주고 싶어?
이거
옆에다?
옆에다 도랑타가 나와.
어, 빨간불입니다. 멈춰!
초, 예요.
삐. 초록불로 바뀌었어?
응.
초록불입니다. 가도 됩니다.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어디서 불났대요. 도와주세요. 여기에 불이 났어요.
불이 났대?
응, 투명에 불이.
도와줘야겠다.
엄마, 엄마 뭐 했어요?
응? 엄마 어딨냐고? 여기 있지? 엥.
한 번만 먹었어요.
먹었어? 먹었어?
음,
먹었더니 맛이 어땠어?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뭐야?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기 어떻게 하고 싶은데? 닦으면 돼. 이거 먹어 그럼.
아니, 아니야. 이거? <laughs> 엄마가 잘 먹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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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승우 집이에요? 거기 있어.
먹고 싶었어요.
거기 승우 집이어서?
안아줘요.
뭔가?
하고 있어. 다 했어? 알았어.
엄마요. 했네요.
그래서 안녕.
엄마,
미야, 까꿍. 이건 볼까? 아, 이거는 진짜 다 붙였다.
봤다?
이거
봤다? 꽃이 많이 많이 컸어요.
꽃이 많이 많이 폈어?
네. 아야. 음. 해피, 해피.
승우 어디 있지?
아야, 봐요.
발만 보여. 승우 어디 있지?
그,
까꿍. 어, 승우 어디 있지?
하이.
우산 써! 비 먹었어? 우산 써! 비 와! <laughs> 비와, 비와. 오, 우산 썼어. 휴, 다행이다.
네네.
<laughs> 승우야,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 감사합니다. 인사드려. 아이, 뭐 두 개, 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싫어, 싫어, 싫어.
그럼 목욕 안 해?
아니, 상관투투야?
음.
눈에.
어, 눈에 하면 안 돼.
이거 또 어디가? 매운 거야?
아!
이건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승우가 만든 케이크.
이거는
응. 누구 줄까? 여기 소방차가 생일인데 하나 먹었더니 너무 맛있어서 또 먹고 싶대.
음,
또 다 줄, 더 줄까?
음,
으아, 뜨거워! 불 꺼주세요! 우와, 불이 꺼졌어. 휴, 살았다. 고마워.
이용이용 가정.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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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이용이용.
우유, 우유, 우유.
네, 엄마가
엄마가 손님 하려면 엄마가 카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승우가 같은
물도 좀 넣고. 아, 너무 차가워서요?
음, 오잉, 오잉. 이건, 이건 뭐야?
지하철.
사람들, 다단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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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빵!
빵. 어, 깜짝이야. 최고.
이거 뭐야?
열어볼까? 꺼내볼까?
응.
승우야, 너 너무 물질 만능주의 아니니?
음.
아,
음.
응.
잠수함을 사오려다가 비행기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아, 우와, 승우야, 아빠한테 인사드려야지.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옳지.
윙, 확인했어요.
우와, 승우야 진짜 멋있다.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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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이, 이, 이 뭐냐. 물질미소, 이.
확인해.
변신해볼까? 저거 한번, 한번 변신 한번 시켜줘.
아빠가 변, 이거 변신도 되는 거야?
변신되는 거지.
확인해.
이렇게 하면 비행기.
따디드, 따디디데요.
꼬잉, 꼬잉. 꼬잉, 꼬잉.
먹고지 안 보여줬어요.
어, 원래 노란색 안 됐잖아. 그치?
오, 오, 두 개만 됐어요. 노란색이.
십이 년.
십이 년이지. 십이 년 동안 이렇게 보고 싶었어, 사랑해 이렇게 해주는 남자가 있냐. 어?
그래서 하고 싶은 말 뭐야? 듣고 싶은 말이 뭐야? 뭐 최고다 뭐 이런 거 인정?
아니 뭐 그런 거를 바라는 건 아니거든. 되게 약하다.
어, 뭔가 그거랑 또 다른 거.
어, 그치. 자동차 보험 좀 바꿨어야지. 이거 둘 다 빠졌었네?
같은 회사 거야?
가추.